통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꼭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친구 아주 질문이 굉장히 성숙하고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. 김주성 청소년 질문입니다. 북한에서는 만약 통일을 한다면 어떤 통일을 할 것이라고 가르치나요?
통일.
통일의 방법, 방식.
이거는 조금 무거운, 네, 지금 좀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북한에서는 이제 제가 장담하건대 모든 사람한테 너 우리나라 지도를 그려봐라.
음,
그러면 한반도 전체를 그려요.
음,
왜냐면 북한에서는 철저하게 남한까지 우리나라 땅이라고 아예 그냥 가르치기 때문에 다 그리고 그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통일을 원해요. 그래서 우리의 소원은 통일. 뭐 이 노래도 북한에서 엄청 많이 TV에서도 계속 나와요.
음,
근데 물론 그 통일이 북한에서 말하는 적화 통일이죠. 북한식 체제. 어떻게든 미제 승냥이를 몰아내고 남조선 동무들을 구해야 된다. 이런 게 강하게 있어요.
음,
그래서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게 제가 바뀐 교과서에 찾아보니까 못 찾겠던데 저 때까지만 해도 국어책에 그런 시가 있었어요.
음.
띠띠빵빵 내 동생 신바람 나서 승리호 자동차 몰고 간대요. 어디로 가느냐 물어봤더니 헐벗고 굶주린 남조선 동무들 도우러 간대요.
아유.
이런 시가 있어요.
보통 이렇게 외울 정도로 배워요?
네, 확실한 빨갱이였죠. <laughs> 그래서 북한이 말하는 통일은 그런 통일이다.
네.
북한식 체제, 남조선을 왜 이제 미제의 억압으로부터 해방시키고 우리 민족끼리 통일을 이뤄내야 된다. 듣기는 좋아요. 그렇지만 그게 어떤 통일인데요. 결국에는 김정은이 그 소수가 다시 한 번 더 전체를 다스리고 우리는 그걸 위해서 희생해야 되는.
주체사상 통일인 거죠?
네. 아니, 여러분 그런 거 하고 싶어요? 여러분은 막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못 먹고 가고 싶은데 못 가고 안 그러고 싶잖아요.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저는 북한이 통일을 다 원한다. 그렇지만 북한이 원하는 통일은 북한식 통일이다. 그래서 그 지금 우리나라에서 몇몇 좀 많은 정치인들이 연방제 통일이라는 얘기를 꺼내요.
음,
그게 뭐냐면 한국과 이제 북한에 있는 정치 체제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같이 뭔가 우리는 한반도를 다스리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그렇게 될 때 100% 북한식으로 될 확률이 높아요.
음,
왜냐하면 그 북한 쪽에 있는 곳은 엄격하게 유일 영도 체계에 익숙해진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수령이라는 그 지도자를 딱 이렇게 합시다 하는 대로 쫙 순종해서 그대로 따라가는 그 전체주의가 확실하게 자리 잡힌 곳이기 때문에 연방제가 됐을 때는 북한 쪽으로 끌려갈 확률이 높아요.
음. 유일 영도 체계라는 게 수령. 그렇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.
왜냐면
투표를 만약에 하면 거기는 한 명을 다 뽑는다.
그렇죠. 그렇죠.
뭐 이런 얘기인 거죠.
네. 왜냐면 자유민주주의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, 그래서 내가 원하는 지도자를 내 성향에 맞게 분석해서 비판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게 없어요.
음,
수령에 대한, 북한에서 수령에 대한 비판은 금지, 전면 금지거든요.
음.
금지일 뿐만 아니라 그런 생각조차 하면 안 되죠.
그러니까 수령 비판하는 사람들이 정치범수용소 이런 데 가는 거죠.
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그 교육이 안 된 상태로 연방제 같은 통일이 되게 되면 내 원하는 바를 아직 그 형성 단계가 못 왔기 때문에 안 되죠. 어쨌든 그래서 북한이 원하는 통일, 그래서 우리가 북한이 원하는 통일은 북한식 통일로 우리나라를 포섭시키는 거다. 그래서 북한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붉게 물들이자라는 기치를 아직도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계속 우리나라를 무력으로 침공하고 간첩 보내고, 간첩이 실제로 있다고요.
실제로 있는 거죠.
예, 김동식 씨나 우리 박상학 대표도 암살 시도를 여러 번 당했고, 네, 그래서 실제 간첩들이 있고, 그런 시도를 하는 이유가 어떻게든 그 북한식으로 통일을 시키기 위해서 북한이 노력을 하는 거고, 그렇지만 가장 좋은 통일은 아무래도 인권이 보장이 되고 자유롭게 사람들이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아요.
지금도. 음, 음,
이런 통일이 돼야 되지 않겠어요, 여러분? <laughs> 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
그래서 북한이 원하는 통일은 이제 북한식으로 전체주의 어떤 주체 사상으로 물들이려는 통일이다. 북한 주민들이 많이 깨어났어요. 이제는 사실 뭐 북한 정권에서 하는 교육을 안 믿어요.
어,
이제는 북한이 하도 그 정권에서 받는 게 없이 계속 뭐 이렇게 통제만 당하다 보니까 이제는 본인들이 직접 시장에서 만들어낸 것들로 본인들의 생활을 꾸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정권을 내 삶의 방해물이라고 여기지 그 정권에서 하는 교육을 내가 받아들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.
음. 요즘 세대는, 요즘 세대.
네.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오히려 한국을 너무 좋아해요. 북한 정권에서 뭐 자본주의 날라리 풍이 들어서 허파에 바람이 들어서 뭐 USB 한국 영화를 보고 뭐 어떤 집에서 커튼을 치고 냉장고를 팔고 막 나오죠. 코웃음 치면서 한국 거 좋은 걸 어떡하라고. 그래서 고위층들은 이제 막 한국 거 다 쓰고, 그래서 오히려 북한 주민들은 한국을 더 원하고 있다.
음,
이제는 세뇌도 끝장났기 때문에 그래서 북한 체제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.
그렇죠.
그 자유라는 건 너무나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기 때문에 또 북한 주민들이 시장을 통해서 어느 정도 그 삶의 근본적인 의식주가 조금은 해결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더욱더 내 자유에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북한이라는 곳이 엄청 변하고 있어요.
음, 선생님 답변 들어보니까 희망이 있는 것 같네요.
희망이 있습니다.
네.